之人。
오늘 여러분들이 모인 거는 권법 소년 때문에 모이신 게 아니고 오늘은 이제 엽문 4
아, 엽문4 파이널.
파이널.
더 파이널.
<laughs>
예. 아, 근데 이번에 좀 안타깝게 홍경 선생님 같이 가지를 못해가지고.
그러니까요, 홍쌤 왜 안 오셨어요?
전 직업적 특성상 그
<laughs> 네.
잘하셨습니다.
극장 이런 데 가면 안 돼요.
네.
이번에 저희가 이제 확실히 근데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번에 사람들도 거의 없었고 저희가 이번에는 또 권법 중년들끼리도 다 떨어져서
맞아요.
예.
앉았었죠.
따로따로 떨어져서 마스크 쓰고.
예, 정말 아예 그냥 전통 액션의 영화는 엽문 전과 후로 나뉩니다.
아, 진짜 멋진 말이다.
<laughs>
진짜 멋진 말이다.
맞습니다. 저 이거 진짜 동의할 수 있어요.
그 정도로 이제
네, 맞. 어,
정문 있잖아요, 옛날에.
정무문.
그나마 맞아요.
맞습니다.
그죠?
그러니까 한 여자를 놓고
맞습니다.
그죠, 그죠.
이시다라고 하는 그 일본 사람하고 놓고 이제 예, 서로 좋아하는.
근데 저는 그 당시에 견자단인지 몰랐어요, 저는.
음,
사실.
나이가 좀 많으시지 않나요?
되게 많다고.
이분?
그 형님 거의 이제 60 다 되지 않아요?
좀 있죠? 예. 거의 그 정도
예수.
거의?
50줄이 지금 후반이지
네.
아마 나중에 피디님께서 이렇게 나이 찾아갖고
않을까. 예,
어.
이렇게 자막을 넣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은.
그럴 것 같습니다. 미국에서 살다가 예, 북경 체대
예.
아.
쪽으로 처음 들어가셨어요.
북경 체대.
예, 듣기로는 백으로 들어가셨다는.
예.
아,
어머님의 후광으로,
진짜인가요?
근데
그래요?
어머님의 후광으로.
어머님이 또 되게 유명한 무술인이셨다고
어머님이, 예,
엄청난.
하더라고요.
어머님이 되게 유명한
오.
예, 맥보선이라고 하는 이름, 성함 갖고 계신 그
분이라서, 예, 예,
아.
태극권을 기반으로 하신 분이셨는데, 맞죠?
예, 맞아요.
예.
예, 그래서, 그렇죠.
그러니까 예전에 있는 어떤 이런 액션보다는 지금 요새 이 액션이
그렇죠.
음.
좀 세련됐다?
예.
뭐 그냥
약간 이소룡 흉내를 너무 내셔가지고, 이분이.
아,
아.
약간 무술의 스타일이 너무나 그분의 오마주를 계속,
아무래도 이소룡이 이제 그 영화에 미친 영향이 엄청 크다 보니까 영화계에 미친 영향이, 영화계든 무술계든.
그렇죠. 맞습니다. 예,
그런 현대격투 액션 같은 거를 찍은 영화. 예를 들어 뭐 살파랑, 그 다음에 도화선,
그렇죠. 예.
어휴, 많이 보셨네.
그 다음에 저 스페셜 아이디.
<laughs>
아, 정무풍은도 그랬어요. 그냥 일개인적 무림?
아,
엽문 전과 엽문 후로 나뉜다라는 게 엽문에서는 정말 정말 전통권의 색채가 나온 거라서 엽문이라는 작품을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. 네.
혹시 견자단 데뷔작이 뭔지 아세요?
데뷔작?
네, 잠시만요.
수가 있어요, 진짜.
못 봐줄 영화 하나 있다고 <laughs> 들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완전 B급 영화인가? 이게 뭐야? 드렁큰 타이치?
이게
어?
이름이 소태?
이 양반 저기에요. 용재무투에서 그 이소룡하고 그 한의 부하로 나온 볼로 근육맨.
예, 볼로. 근데 저건?
완전 심한데?
와.
아, 잠깐만. 그럼 그분이 태극을 한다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이게 텐션이 너무 있는 동작이잖아요.
네.
헐크인데 헐크가 태극권 하는 거 아니에요?
예.
저는 이연걸입니다.
이연걸이냐 견자단이냐.
예.
이런 거의
역시.
예.
액션.
예.
예.
예. 이연걸이 하는 액션은 북파 스타일이고요. 전통적인 북파 스타일이고.
전통적인 북파 스타일이고.
예. 좀 부드럽잖아요.
아, 그렇죠.
동작의 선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수련한 수련량을 봤을 때 정말 이 사람은 정말 수련했구나.
아, 이연걸은.
예, 정말 다르죠?
저는 견자단. 저는 이제 그 견자단이 이연걸의 그늘에 가려져 있다가 늘 만년 2인자였다가요. 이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대기만 성형으로 치고 올라오는 그 스토리가 일단 마음에 들고요.
아, 예.
그 다음에 제가 견자단한테 빠졌던 이유가 저거였어요. 그 이연걸의 영웅.
아,
그 진시황 암살하는 형가 자객 역을 이연걸이 하잖아요.
그렇죠.
네.
예.
근데 이제 처음에 등장했던 이제 장천이라고 창의 명인이라고 나와.
예. 그렇죠. 나오죠.
근데 와, 이 창 쓰는 걸 보고 저는 저 사람 누구지?
예. 아하.
야, 진짜 잘한다. 알고 보니까 견자단이었어.
어쨌든 우열을 가릴 수 없지만 두 분 다 좋아하는 이제 액션
음,
예.
배우이긴 하지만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저도 견자단이 더.
음.
지금 연극하시잖아요.
네.
음.
연기로 봤을 때는 어떠세요?
아, 연기로 봤을 때 이 두 배우. 좋은 질문이다.
기본적으로 좀 더 선호하는 이제 스타일은 견자단
아,
아, 역시.
스타일. 원래 연기는 이렇게 이 흔들리고 충동이 이렇게 발현되고 이제 표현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내면의 어떤 이런 동요가 보이는 거는 견자단 배우.
있어야죠. 있어야 돼요. 과정. 견자단.
아, 저도 동의해요.
네.
네.
음.
그 견자단 저는 3편 이제 아내가 암 걸려서 이러고 있다가 저 그 장면 보고 진짜 좀 창피하지만 울었어요.
네.
你可唔可以打多次俾我聽啊？
어렸을 때 영 맞던 그거 말때 홍비용, 황비용, 홍비용.
홍비용?
<laughs>
앞으로도 뒤로 해도 똑같네. 홍비용. 앞으로 해도 홍비용, 뒤로 해도 홍비용.
그래서 잘은 모르겠는데
<laughs>
그래서 저는 요 근래 최근에 봤던 엽문4를
어.
음,
봤으니까 견자단이 더 그러지
견자단. 음.
음.
않을까. 근데 가장 큰 이유는 자기 암 걸렸을 때 사실을
음. 음.
맞아, 맞아.
아들한테 전화 통해서 알리는 그 장면이나 약간 그런 내면적인 표현하는 게 좀 괜찮았다 생각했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러면은 실례가 안 된다면은 그 표정 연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표정 연기. 아, 견자단 표정 연기.
형 선생님은 아들 역을 해주시고.
어, 내가 아들.
아들.
어,
아들.
아들 이름이 뭐였더라?
아들.
몰라요.
뭐였지?
액션.
목인장 치고 있어.
뚜루루루 뚜루루루.
여보세요? 엽문!
형님.
어!
<laughs> 아들 있나요?
지금, 목인장 치고 있어.
아, 저 사실 안 걸렸어요. 아 잠깐 이러면 안 돼.
아니, 안 걸렸는데 왜 웃어?
네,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가 어렵구나.
뭐야?
그리고 결론이 뭐야?
1편에서도 보면은 이제 네, 거기 여자들만 하는 무술이다 뭐 이렇게 해갖고 좀 무시를 당했다.
아, 엽문 1편. 아,
不会跟你打的，请你马上给我出去。
我听说咏春拳是个女人创的拳，我看挺适合你啊。
골목에서 한 노인이 아니라 뭐 대도 같은 거 들고 있고 쌍검
마스터.
마스터.
그 두 개 싸우는 장면 기억나요. 저 그거 그 사람도 영춘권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.
그 양반이 영춘권이지.
맞아요.
저는 영춘권을 옛날에 이제 한 90년대에 들어는 봤어요. 왜냐하면 이소룡과 영춘권 막 이런 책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빼서 보니까 이소룡이 영춘권이라는 걸 했구나. 뭐 양손으로 이렇게 치사오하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런 장면이 흑백 사진으로 있었어요.
아주 옛날에 그런 비디오 테이프, 그 쿵푸 영화를 봤을 때 가끔씩 영춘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약간 구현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.
비디오 테이프.
아, 여기 또 마침 예, 아이고.
아, 또 이 자료를. 아, 이거네.
이소룡의 영춘권법. 이게 발행 85년 9월 1일.
85년.
네, 이런 것도 있네요.
저 국민학교 때, 국민학교.
네.
이야. 네, 뭐 이런 거는 또 알아서. 그냥.
저는 1편에 그 10명의 그 가라데를 하는 일본 군인과 이 대결하는 씬.
师傅，开门！開けてください。
이거 이제 가라 그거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씁니다. 엽문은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다가 한 명부터 이렇게 들어나왔고 이제 막 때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고관절 부러뜨리고 막 이렇게 해갖고 이제 결국에는
아, 그거 2편이야.
근데 복싱은 맞고 날아가면서 쓰러.
복싱.
아, 너무 그게 뭔가 좀 쓰러지는 장면 있잖아.
날아가면서 뭐야?
아,
턱 맞고 하는데
되게
아니.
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보통은 이제 인상적인 장면을 하면은 왜 막 멋진 부분 이런 걸 생각하잖아.
예.
그리고 날아가는 약간
근데 얘는 서론이 맞고 막 날아가는 장면을 그걸 보고
아, 왜냐면 그 장면이
웃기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.
예.
아니 그게 아니라
아, 그러니까 네가 생각보다 견자단 엽문을 별로 안
어떡한데.
아, 예.
좋아하거나 혹시 그 영춘권을 안 좋아한다는 거를
오해예요, 오해, 오해.
이거 광역 어그로인데요?
비웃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전국에 영춘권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막
그래서 그래서 저는 하나 더 말씀드릴 거예요.
네.
어그로인데?
그래서 그 1편인 것 같아요. 총 동료 총에 맞고 쓰러진 거 있잖아요. 피에 젖은 쌀 들고 가잖아요.
아.
我只不过是个中国人。
중년 이 채널에서 사람들이 어떤 액션 씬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볼 것 같은데 근데 뭐 쌀 들고 가는 장면, <laughs>
어. 처음 맞는 장면.
쳐 맞고 날아가는.
장면, 일종의 그 PD님에 대한 저기 도전이죠?
아니, 촬영 끝나고 마실 것 같아.
쌀자루 들고 가야겠네.
쌀자루로 맞을 것 같아.
쌀자루. 엽문은 꼭 이렇게 왜 양손을 잘 자유자재로 쓰더라고요.
홍콩 건너가가지고 부관을 처음 열었을 때 양아치 하나가 2편인가요?
네. 아, 그 2편. 네, 참.
你而家知啦。
我呃你咩？睇佢個樣，打人都未必會痛啦。第一拜，師傅，我係徐世昌、
魏國慶、黃坤，請受徒弟一拜。
請受徒弟一拜。
얘기 들으니까 이 안 관장님이 우리 한국에 오셔서 한국 무단 지부장으로 처음 개척하실 때 그 우리 성지 공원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 예.
그게 생각이 나네.
하지 마. 하지 마! 하지 마.
아니야, 끝까지 안 돼.
뭐 하지 말라고 하면
아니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와.
아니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와.